혹시 깔끔하고 세련된 무선 키보드를 찾고 계신가요? 지클릭커 사일런스 M 칠십팔 키 풀윤활 방수 무소음 블루투스 게이밍 무선 텐키리스 키보드는 바로 그런 여러분을 위한 최고의 선택입니다.
Artlist dot i o.
이 키보드는 풀윤활 설계로 부드럽고 정밀한 타이핑 경험을 선사하며 무소음 키 스위치 덕분에 조용한 환경에서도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어요. 방수 기능이 탑재되어 있어 우연한 물튀김 걱정 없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으며 블루투스 연결로 무선의 자유로움을 만끽할 수 있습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게이밍과 작업 모드에 최적화된 이 제품은 깔끔한 디자인과 뛰어난 성능을 동시에 갖추고 있어 여러분의 데스크 환경을 한층 업그레이드 시켜줄 완벽한 선택입니다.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